오늘은 주의 임재를 갈망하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다윗은 찬양의 사람으로 성경 전체에서 어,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는 인물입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좋아했는데, 예, 사울 왕이 악한 영에 시달릴 때에는 수금을 타며 찬양함으로 사울이 나음을 얻고 악한 영이 떠나가는 능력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또한 다윗은 예배와 찬양의 모델이기도 하는데요. 어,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절반 정도가 다윗에 의해서 기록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레위인을 세워서 체계적인 예배를 정립을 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다윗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전심으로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다윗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순진무구한 모습으로 춤을 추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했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와 찬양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언약궤는 다양한 이름을 성경에서 갖고 있습니다. 궤, 법궤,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 증거의 궤, 주의 권능의 궤, 이런 다양한 명칭으로 불렸습니다. 여기 앞에 이제 피피티 화면을 잠깐 보시면 언약궤는요, 조각목이라고 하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 종류의 한 종류인데요. 어, 이 조각목으로 이렇게 나무 상자를 짜서 순금으로 밖에와 안에를 다 입힙니다. 그리고 이 그 법궤 위에 보면 덮개가 있죠. 덮개. 이 뚜껑. 이것은, 어, 속죄소라고 불립니다. 다른 말로 시은좌라고 하는데요. 그 덮개 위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천사 형상이 있죠. 네, 두 그룹의 천사 형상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또 네 개의 고리와 채를 붙여서, 어, 이것을 이제 어깨 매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었는데요. 어, 법궤의 길이가 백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또 법궤의 너비와 높이, 이것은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큰 건 아니에요. 어, 이 언약궤는 성막에서 가장 거룩한 곳인 지성소에 두었는데요. 여러분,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네, 여기 그 그림에 나오나요? 네, 그 다음 그림인가? 보면요, 그 안에는 십계명 두 개의 돌판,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항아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궤는 단순한 상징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언약의 실제적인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겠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겠다는 결심이며 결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역대상 십오 장을 보고 있는데 역대상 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했지만 말씀의 규례대로 하지 않아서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과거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무사히 여호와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기 위해서 철저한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다윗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모아서 몸을 성결하게 했습니다. 뭘 성결하게 했다고요? 몸을 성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어, 오늘 본문의 바로 위에 있는 역대상 십이, 십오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중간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이 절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십사 절도 같이 읽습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아멘. 다윗 왕 때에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일은 레위 자손 중에 하나인 그핫 자손만 담당을 했지만, 아, 나중에 여러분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잖아요. 그 전에는 성전이 건축되기 전에는 성막, 텐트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 성전이 이제 부동산의 건물 형태로 건축된 다음에는 제사장이 언약궤를 지성소 안으로 메어서 안치를 했습니다. 그 전에는 누가 메었다고요? 레위인 중에서 그핫 자손들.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언약궤를 매는 레위인은 물론 제사장들까지 다 불러서 그들 모두 몸을 성결하게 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몸을 성결하게 한다는 것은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물로 이제 몸을 씻는 이 목욕뿐만이 아니라 성관계를 하지 않는 것까지도 포함을 합니다. 그 정도로 철저하게 그 성결에 대한 준비를 하도록 하셨습니다. 두 번째 준비는 뭔가 하면 언약궤를 규례대로 다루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역대상 오늘 본문 십오 장의 십삼 절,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여기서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규례대로 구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요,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던 일 차 시도 때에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에 있어서 율법의 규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어, 어, 그 방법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아비나답의 집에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하려 할 때에 레위인이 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운반을 해야 하는데 어깨에 매지 않고 새로 만든 수레를 이용했습니다. 여기 이제 앞에 피피티 화면을 보여주세요. 어, 새 수레를 이용했어요. 어깨에 매야 하는데. 물론 다윗은요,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일부러 새 수레를 준비했지만, 여러분, 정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정성이 아니라 말씀대로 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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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언약궤는 성물이기 때문에 함부로 만지면 안 되었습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의하면 성물을 함부로 만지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돈의 타작마당에서 수레를 끄는 소들, 저 그림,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 지금처럼 뭐 이렇게 길이 늘 평탄하고 막 반듯하게 깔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다 보면은 그 수레를 이끌고 가다 보면 막 울퉁불퉁하고 막 험한 길을 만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수레의 법궤를 실어서 소들이 이끌고 가는 그 상황 가운데 갑자기 어느 순간에 소들이 뛰는 바람에 언약궤가 떨어질 뻔한 거예요. 그럼 언약궤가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성물인데 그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깨지면. 그랬기 때문에 웃사는 본능적으로 그 언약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손을 펴서 언약궤를 붙들었다는 겁니다. 웃사 입장에서는 아마 저와 여러분이 웃사의 입장에서도 그렇게 했겠지만 그 입장에서는 물론 당연한 입장이었겠지만 문제는 무엇대로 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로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그 일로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언약궤를 옮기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처음에 언약궤를 옮기지 못한 실패 원인인데, 이번에는 다윗이 그 전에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의도를 갖고 행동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그 과정과 방식까지도 말씀의 기준대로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호와께 성결한 모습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내가 편한 방식이 아닌 성경적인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예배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항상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준비된 예배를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팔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아멘. 어, 우리가 방금 이십팔 절을 읽었는데 그 앞에 있는 이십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언약궤 운반을 허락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 제사를 드리고 나서 본격적인 이동을 위해 언약궤가 들어 올려지는 그 시점에 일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소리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여러 가지 각종 악기를 가지고 힘있게 연주했습니다. 그냥 연주한 게 아니라 힘있게, 그리고 그냥 소리친 게 아니라 큰 소리로, 큰 함성으로 소리를 쳤습니다. 그 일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던지 이십구 절 뒷부분에 보면 이건 뭐 자세한 묘사는 나오지 않지만 다윗 왕은 춤추며 뛰놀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일국의 왕이 춤추며 뛰놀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춤추는 다윗 왕에 대해서 사무엘하 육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앞에 피피티를 보시죠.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여러분, 다윗 왕이 어떻게 춤췄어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 그냥 대충이 아니라 힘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서 뛰어놀았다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다윗 왕은 왕으로서의 체면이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해 춤을 추었는데 어떤 옷을 입었다고 했죠? 베 에봇을 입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 에봇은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성막 봉사에서 입는 옷을 말합니다. 제사장의 옷이고요, 레위인의 옷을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왜 왕복을 입지 않고 제사장의 옷을 입었을까요? 그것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의 왕으로서의 권위를 내려놓고 예배자 중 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것 같습니까? 아무래도 예배 드리면서 인간적인 체면을 좀 의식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전혀 그런 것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왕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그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배자가 됩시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배자가 됩시다.
이번에는 연결해서 쭉 이어서 시작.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배자가 됩시다. 이게 하나님을 진정으로 전심으로 찬양하고 예배했던 다윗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윗 왕이 얼마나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그의 몸이 드러날 정도로, 속살이 드러날 정도로 춤을 추었습니다. 자, 여기 앞에 피피티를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죠? 다윗의 첫 번째 아내이, 아내이자 사울의 딸인 미갈이 자기 남편 다윗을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너무 열정적으로 춤추는 바람에 속살이 드러나서 왕으로서의 품위를 완전히 깎아먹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미갈은 다윗을 조롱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그 마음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사무엘하 육 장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속살이 드러나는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보다 자기가 더 낮아져서 천하게 보일지라도 자신은 여호와 앞에서 여전히 뛰놀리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의 임재를 갈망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임재를 갈망하는 예배자.
주의 임재를 갈망하는 예배자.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시겠습니다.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아멘. 언약궤를 옮겨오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억지로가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언약궤를 메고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왜 기쁜 일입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언약궤는 뭘 상징한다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언약궤 위에 있는 그 언약궤 뚜껑이 있잖아요. 그 속죄소 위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요, 속죄의 자리요, 말씀하시는 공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왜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요, 기쁨이라고 하는 사실을 진실로 인정하십니까?
아멘.
청교도 설교자 토마스 왓슨은 하나님의 임재보다 더 큰 축복은 없다. 그것은 기쁨의 근원이요 모든 평강의 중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빌 존슨은 하나님의 임재는 분위기가 아니라 관계이다. 그분을 갈망하는 자에게 항상 임하신다고 했습니다.
아멘.
오늘날 세속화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임재 자체보다 하나님께서 주실 어떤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복에 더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축복, 은혜, 물질, 건강, 명예, 출세, 세상에서 잘 나가는 것, 내 삶의 어떤 필요들, 인간적인 소원들을 밤낮 없이 달라고만 합니다.
물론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삶의 필요를 주님께 아뢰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구해야 할 신앙의 본질은 오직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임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역대상 십오 장에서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일을 기뻐했는데 유독 한 사람만 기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다윗의 아내 미갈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의 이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미갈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춤추는 다윗 왕을 보고 함께 찬양하기보다는 오히려 왕의 품위를 잃어버린 그 다윗을 업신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말씀도 그렇지만 방금 읽은 말씀에서 미갈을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 앞에 수식어가 다윗의 아내 미갈이라 기록하지 않고 사울의 딸 미갈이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왜 굳이 이렇게 다윗의 아내 미갈이 아니라 사울의 딸 미갈이라는 표현을 써서 미갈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이 부분은 사울 왕조와 다윗 왕조의 본질적인 차이를 보여주는 수식어입니다. 사울 집안은 정치적인 권위나 외적인 체면을 중요시했지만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예배를 중요시했습니다. 사울 집안은 하나님의 임재에 무관심했고 형식적인 경건을 추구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했습니다. 그렇게 상반된 두 왕조의 모습이 오늘 미갈과 다윗을 통해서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예배했지만 사울의 딸 미갈은 주의 임재에 대한 관심은 일도 없었고 왕으로서의 품위를 스스로 깎아버린 다윗을 향해서 수치와 분노를 드러내며 그를 업신여겼습니다. 다윗을 업신여긴 미갈을 향해서 사무엘하 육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에 미갈처럼 되지 마시고 다윗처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앞에 화면을 보세요. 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준비된 예배를 드리는 자. 두 번째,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 마지막, 주의 임재를 갈망하는 예배자. 특별히 마지막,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예배자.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